그 외에 기타 질문 전기기사랑 전기공사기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 과목이 한 과목 차이만 나더라고요. 혹시 같이 공부해도 되는 건가요? 같이 공부하더라도 어차피 어떻게 됩니까? 같이 볼 수가 응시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전기기사를 추천합니다. 여러 가지 정치적 목적도 있고 여러 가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기사를 먼저 하셔야 돼. 그래야 나중에 혹시 공사를 따더라도 굉장히 쉽게 딸 것이고, 전기기사만 따더라도 전기공사업체에 분명히 취업도 가능하고 어, 그다음에 자격증이 쓰일 수가 있어. 공사기사는 전기기사 쪽에 쓸 수가 없어. 근데 기사는 전기공사 쪽에 쓸 수가 있어. 그리고 기사를 따면 공사 따기가 굉장히 수월해. 근데 공사 따고 기사한다고 해서 수월하지 않아. 어려워. 일 차든 이 차든. 그러니까 기사를 기준으로 먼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두 개를 같이 한다는 얘기는 여기에 플러스 응용이나 재료를 공부한다는 얘기인데 에, 지금 이 공부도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. 공사는 기사 완전 취득하고 어, 자격증 완전 받은 다음에 에, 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물론 제일 좋은 건 전기기사 필기를 붙여놓고 그 다음에 기, 공, 기사 필기를 붙여놓고 공사기사 시험이 있으면 공사기사도 필기, 그때는 어, 응용 및 재료, 재료공학을 공부해갖고 같이 슬그머니 하나 봐두는 게 좋긴 하지. 근데 그렇게 여유가 안 될 거예요. 왜냐면 기사 실기 준비해야 되냐고 말이 쉽지 그렇게 에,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끊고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과목 면제 받고 시험을 보시기 바래요. 과목 면제 받으시면 응용 및 재료공학 열두 개만 맞으면 되거든. 예, 그때 여덟 개가 꽈락 아니 아니 한 과목이니까 열두 개지. 그래서 열두 개 넘으셔야 된다는 거, 어, 그건 쉬워. 어, 그렇게 해서 또 이 차는 다 봐야 돼. 이 차는 열애 없어. 다 봐야 되고, 일 차는 어, 하나만 보면 되고, 이 차는 전기기사랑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다시 봐야 되는데, 기사에서 뭔가를 배웠다면 합격할 정도의 실력이라면 공사기사는 그 기사 공부할 때 한 사십 퍼센트만 공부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는 기사하고 공사로 넘어가세요. 직장인인데 공부 시간과 기간을 어느 정도 잡아야 합니까? 일 년 안에 쌍기사를 딸 수 있을까요? 쌍기사는 예, 직장인이라면 조금 불가능하고요. 직장인이라도 뭐 나는 다섯 시 퇴근입니다 이러면 내가 뭐 다른 얘기고, 난 보편한 걸 얘기합니다. 일 년 안에 하나를 목적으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. 왜냐하면 학원 강의가 오프라인에서 세 시간이거든. 근데 동영상으로 일 점 오 배속 들으면 두 시간이면 가능해요. 그래서 여기 와서 수업 들으신 분은 매일 똑같은 시간에 와서 매일 똑같은 어, 공부를 하거든. 몸에 뱄거든. 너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어, 매일 두 시간씩 에, 복습을 하셔야 된다. 알았죠? 매일 두 시간씩. 그렇게 했을 때 일 년에 하나 정도는 가능하다. 함부로 내가 두 개를 딴 이런 얘기 못합니다. 예, 그거는 예, 뻥입니다.